대기업 회장의 아들이 기업을 이어받기 위하여 말단 사원으로 입사해서 차근차근 업무를 익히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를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거기에 또 사랑이 있기도 하고 배신이 있기도 하죠. 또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곤 하는데, 중요한 사실은 그 말단 사원은 분명 회장의 아들로서 기업을 이끌어갈 인물이지만 지금은 한낱 영업부서의 한낱 사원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버지가 그쯤 했으면 됐다라고 말할 때까지는 사원으로서 차근차근 부서의 선배들을 통하여서 많은 것들을 배워야만 합니다. 내가 회장 아들인데 이런 일까지 해야 되나? 내가 회장 아들인데 커피 타야 하고 복사해야 하고 이런 하찮은 일까지 내가 해야 하나? 때로는 구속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기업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그에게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고 겪어야만 하는 시간들이죠. 바울에 의하면 율법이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까지는, 그 구원의 때가 임하기 전까지는 종과 다름없는 신세였습니다. 물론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셨지만 누구든지 그 율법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없고, 오히려 율법의 효용이 있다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게 해주는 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누구도 그 율법을 완전히 완수하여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3절 말씀 보실까요? 3절 말씀 보시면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아멘. 여기서 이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이 단어가 좀 해석이 좀 어렵지만 이어지는 4절과 5절 말씀 보시면 율법 아래에라는 단어가 반복이 돼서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의 초등학문은 이 두 구절의 율법 아래에라는 맥락을 통하여서 율법을 표현하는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서 알게 되죠. 유대인들은요, 그들의 행동을 다스리는 구체적인 규칙, 즉 율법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특별한 장소로 가야 했고, 또 율법이 지정하여 준 방법대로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또 사람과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또 사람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면 그 피해를 끼친 것에 대한 손해배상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구체적으로 이 율법을 통하여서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초등학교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배우는 것처럼 초등교육에 대해서 분명히 그들은 알게 되었고 그러한 과정을 이러한 율법을 통하여 배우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언제까지 초등교육에 머무를 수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초등학문을 다진 후에는 고등교육으로 나아가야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초등학문을 마치고 고등교육 과정으로 나아갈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율법을 완전히 지키는 것으로 다음 스텝을 밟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을 종의 상태에서 아들의 신분으로 바꾸는 것은 나의 공로로 인하여 가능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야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4절과 5절 말씀을 통하여서 종의 상태에서 아들의 신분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분명히 펼쳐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함께 4절과 5절 두 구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두 구절은 상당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 두 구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죄인들을 어떻게 구원해 내시고 하나님 백성 삼으시는지, 또 그 구원의 과정을 펼쳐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는 이 모든 과정들이 선명하게 소개하게 됩니다. 6가지 정도의 교훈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4절의 첫 부분인 때가 참회라는 부분입니다. 완벽한 하나님의 때에 구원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때가 참회 이 구절을 통하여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고대 근동법에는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시점을 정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이때쯤에는 내 아들에게 재산을 줄 수 있겠다. 이것을 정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가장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부 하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유산을 줄 그 시점을 정하였습니다. 그때는 완벽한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유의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과 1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에 하나님의 구원이 실수함 없이 모든 자들에게 선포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종된 자들을 아들로 불러주시듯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완벽한 새하늘과 새 땅을 온전히 이루어 가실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요. 이 사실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이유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주는 부분입니다. 4절 뒷부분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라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기 전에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기 전부터 존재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태어나시기 전에 이 땅에 보내셨다는 이 사실은 바로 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한, 모든 것을 동등하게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신 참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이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이 부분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신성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부분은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라는 부분입니다.
보내사, 이 단어가 예수님의 신성을 선언하는 부분이라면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이 부분은 예수님의 인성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 인간인 여자에게서 나셨다는 이 사실은 유혹과 타락으로 가득 찬 우리의 육체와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다른, 완벽하게 다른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그분은 죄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교훈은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이어지는 부분을 보시면요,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이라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야 할 의무가 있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셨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의 삶의 중심에는 늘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켜야만 했고 그것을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 분명히 드러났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시는 것으로 시작하여서 예수님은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수행하셨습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셨고 또 유월절을 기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율법 아래에서 죽으셨습니다. 율법을 어겨 마땅히 죽음의 형벌을 받아야 할 그의 백성들을 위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완벽한 순종, 율법의 순종을 이루셨음을 이 구절을 통하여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교훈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라는 5절의 부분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속량을 의미합니다. 속량하다는 의미는요, 노예들을 위해서 자유를 찾아줄 목적으로 그 값을 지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죄인을, 노예를 구원해내기 위해서 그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어떤 값을 지불하죠. 그러면 그 값이 지불됨으로 인하여서 그 노예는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핏값으로 이 세상의 초등학문의 종노릇 하던 우리 모두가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속량해 주셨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5절 뒷부분입니다. 예수님의 양자 삼으심을 선언하고 있는데요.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입니다.
율법에 속박된 것에서 건져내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것만 해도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해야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건져주시고 속량하는 것 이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를 그의 가족으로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가족의 일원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종에서 자녀로 양자 삼으셨다는 사실이죠. 우리 다 함께 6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전 성경 버전 보시면 여기에 아바 아버지라고 되어 있었죠. 아바라는 단어가 아이가 집에서 아버지를 친숙하게 부르는 단어. 그러니까 여기서 해석을 잘 해놓은, 직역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빠, 아버지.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창조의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는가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감히 그 하나님을 향하여 친숙하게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나의 공로요, 나의 의로움이요, 내가 그동안 쌓아온 신앙생활의 경륜이요, 공로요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완벽하신 때에 참 하나님이요 참 인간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율법에 순종하시고 인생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어주셔서 죄인의 속량이 되어주셨기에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숙지시키고 있는 것이죠. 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주의 구원이 너무나 값싸고 믿어지지 않아서 다시금 율법으로 돌아가 하나님 앞에 공로를 인정받으려 하느냐라고 그들을 향하여서 다시금 이렇게 주의 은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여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다시 과거로 돌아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인하여 너희의 공로를 주장하려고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결코 그럴 수도 없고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도 없다는 사실을 왜 그토록 잊었느냐라고 힘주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유혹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구원이 너무나 값싸게 여겨지고 또 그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니까 너무나 믿어지지 않는다 하여서 내가 주일 성수 빠지지 아니하고 헌금 빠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해야만 하고, 반대로 그렇게 하지 않는 누군가에 대하여 비난하고 비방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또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신앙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우월감을 갖거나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대하여서 비방하는 모습이 있다면, 오늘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돌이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은 조금도 나의 공로가 들어간 것이 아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그 하나님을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유혹이 있을 때, 다시금 무엇인가 공로주의가 나에게 있어서 다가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4절, 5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놀라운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와 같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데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아멘. 여기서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라는 단어는 헬라어 기노스코라는 단어예요. 이 기노스코라는 알다라는 단어는 지적인 앎에서 나아가서 누군가를 내가 친밀하게 알고 있는 그런 앎이에요. 그 사람과 어저께 내가 대화하였고 함께 식사하였고 함께 교제하였던 그런 친밀한 앎에 대하여서 하나님을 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앎에 있어서 이와 같은 친밀한 앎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유혹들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야 되겠습니까? 단순히 지적인 앎에서 떠나서 우리의 삶을 공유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아뢰며 또 하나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아가시는 그런 친밀한 앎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제자훈련이 시작되었고 또 앞으로 교리반이 또 그렇게 새롭게 시작될 예정입니다. 또 수요 성경 강해를 통하여서, 금요 생명 기도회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들이 우리에게 펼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 게으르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님을 배워 힘쓰는 일에 우리가 더욱더 충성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조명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부요를 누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